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와 함께 아름다운 동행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전도서 칠 장 이제 뒷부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총 십이 장까지 있고요. 두 파트로 나뉘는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한 파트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론 부분 십일 장, 십이 장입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은 우리 인생을 살다 보니까 모순 덩어리더라. 해 아래에서는 새 것이 없더라. 내일의 삶에 대해서는 뭐든지 불확실하더라. 내가 아무리 계획해도 내가 계획한 대로 가지 않더라. 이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십일 장, 십이 장 가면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 결론이죠. 지금 우리는 여전히 모순 덩어리인 이 세상에 대해서 전도자 솔로몬이 권력의 정점에서 인생의 말년에 기록했던 것을 우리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칠 장 이십삼 절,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 하였도다. 내가 스스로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발버둥을 쳤지만은 도달했다 싶으면 또 저 멀리 가 있고, 도달했다 싶으면 또 저 멀리 가 있고, 그렇더라는 겁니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뭐가 그렇다는 겁니까? 지혜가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그토록 해 아래서 온전한 지혜를 추구하고 갔지만은 이 지혜는 멀고 깊고 깊어서 능히 도달할 수 없을 만큼 나에게서 멀리 가 있더라 하는 겁니다. 참 지혜를 만나기 어렵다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돌이켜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고 집중해서 공부하고 했는데 해보니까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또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가 하는 것을 알고자 하였더니, 자기가 이제 연구하기 위해서 도대체 악한 것이 얼마나 우매하고 우매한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이러쿵 저러쿵 발버둥을 쳐봤다는 겁니다. 근데 해보니까 어떤 것을 알았냐 하면, 솔로몬은 후궁이 엄청 많았습니다. 일천 명 정도. 거의 다 이방 사람들이죠. 이방 여인들은 올 때 몸만 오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어릴 적부터 배워왔던 모든 습성, 우상의 문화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오거든요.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자기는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이렇게 접근했지만 그들이 솔로몬을 만난 것은 올무와 그물 같은 것으로 포승 같은 것을 딱 가지고 자기의 우상 문화를 이스라엘에 확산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더라 하는 겁니다. 사망보다 더 쓰다, 사망보다 더 쓰다. 그것을 내가 알았다 하는 겁니다. 인생의 말년에 깨달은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음에 올무와 그물을 딱 같은 거 하고 사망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숨기고 온 여인들은 자기 스스로 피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 여인을 피하도록 인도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는 사는 자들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더라 하는 겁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전도자 솔로몬, 저 솔로몬은 자기를 이렇게 소개하죠. 전도서 일 장 일 절에 어, 이스, 예루살렘 왕 다윗의 아들 전도자 나 솔로몬 이렇게 하거든, 이야기하거든요. 자기를 전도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나 전도자인 솔로몬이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깨달은 것이 있는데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한 사람은 자기죠. 자기. 이 모든 사람들 중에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해 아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지혜에 이르지 못하더라 하는 겁니다. 뭐 자기도 마찬가지죠. 자기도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이렇게 오십 보 백 보죠. 네가 더 잘났니? 내가 더 잘났니? 하지만은 똑같더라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욕한다고 똑같은 거죠. 천 사람 중에 한 명 있다. 자기를 조금 이렇게 곱게 표현한 거죠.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원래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다. 빛으로 왔지만 빛을 사람들이 거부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원래 사람을 아름답게 만들었지만 사람들이 어둠을 사랑하고 멀리 떠나갔다. 그래서 지혜이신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져 갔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지혜자를 거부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하는 겁니다. 다시 말로 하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외에는 오실 메시아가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자가 없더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모두가 결핍의 존재입니다. 자기 혼자만 고립되어서 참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모든 인생이 결핍을 느낍니다. 항상 부족합니다. 그래서 항상 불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귀에 달콤한 말을 좋아합니다. 가짜 위안이라도 힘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가짜를 찾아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하는데, 아까 봤지만 그 여인이 속으로는 숨기고 올무를 딱 걸머지고 갈고리로 숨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위안이 있는 줄 알고 막 돌아다니는 거죠. 불안은 위험합니다. 불안 자체도 힘듭니다. 그런데 불안한 사람들 주변에 온갖 가짜들이 달려듭니다. 병에 걸렸다 그러면 온갖 민간요법과 비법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 주변에 막 몰려듭니다. 저도 경험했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질병의 불안을 파고듭니다. 그들의 목적은 돈입니다. 돈. 기도원 주변에 사기꾼들이 억수로 많습니다. 한번 가보십시오. 오살리 기도원 가보면은 뭐 기도에 뭐를 해준다고 접근하는 사람들을 신고하십시오. 많이 붙어 있습니다. 큰 교회를 이용해서 돈 벌려고 하는 한탕주의의 경제사범들도 많이 큰 교회 주변에 도사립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 기도하면 기도하는 내용을 싹 엿듣고 마치 자기가 뭘 아는 것처럼 덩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불안하니까 불안한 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접근하는 거죠. 여러분, 불안할 때 달려가야 할 곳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가야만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에게 무엇이 실망했다 뭐 그런 이야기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아브라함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제일 낮은 단계가 생리적 욕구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되면 그 다음에는 보호받아야 된다고 하는 안전욕구에 대해서 욕구를 가집니다. 먹고 사는 문제, 생리적 욕구와 안전욕구가 딱 해결, 해결되어진 사람은 그 다음에 사랑을 찾아 나선다는 겁니다. 사랑과 소속 욕구. 그래서 이것저것 온갖 동아리 다 들어갑니다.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혼자 있으면은 뭔가 불안을 느끼는가 봐요. 막 돌아다니고 이 사람 만나서 밥 먹고 저 사람 만나서 밥 먹고 해야 소속 욕구도 있고 사랑의 욕구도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다 완성되면 존중을 요구하는 욕구가 생기고 맨 마지막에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의 핵심 원리가 뭐냐면 아래 부분에 있는 욕구가 채워져야만 위에 있는 자아실현의 욕구를 생각한다는 거죠. 의식주가 해결 안 되는데 뭘 해도 만족이 안 된다는 겁니다. 배고픈데 무슨 자아실현이냐, 배고픈데 무슨 존중의 욕구냐, 그런 식의 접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난 다음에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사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생명의 위협을 받았지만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했습니다. 안전의 욕구가 실현되지 아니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슬로우의 계층으로 살아갑니다. 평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씨름하다가 죽습니다. 내일 우리 인생이 마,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영토입니다. 나중에 뭐 되면 한다, 그런 거 안 옵니다. 헛된 것을 추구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노후 대책이 뭐냐, 연금이 뭐냐, 뭐 얼마가 노후니 뭐 이러면서 안정과 보위에 붙들려 있으면서 사명과 가치와 영생과 자아실현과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나 이런 것들을 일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해 아래 살아가는 거죠. 어리석은 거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지 않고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않다. 핵심을 피하는 것 같은 인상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욕구 채우는 인생으로 살지 말고 사명 따라 살아라 하는 겁니다. 욕구를 채우는 쪽으로 방향을 잡지 말고 남은 생애에 사명을 붙들고 살아라 하는 겁니다. 교회는 힐링센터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힐링센터가 아니고 막 기분 좋은 어떤 어, 욕구를 채워주는 밥도 주고 음료수도 주고 기분 좋은 말도 해주고 그런 데가 교회가 아니라, 교회에서 상처받았다는 사람들은 교회를 힐링센터로 생각하는 겁니다. 교회는 죽이는 곳입니다. 킬링센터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죽으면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내 뜻이 죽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죽을 때 주의 뜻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죽는 센터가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상처받았다 교회 사는 말은 다 엉터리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십자가 부여잡고 나는 죽었다 할 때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메슬로우로 살지 말고 사명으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는 이 사명으로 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이 정직하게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꾀를 만들어내서 이것저것 쫓아다니지만 다 헛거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난 뒤에 우리는 매슬로우의 이 욕구를 깨고 사명 따라 부르심 따라 인생의 목적 따라 짧게 살아도 짧게 살아도 거칠게 살아도 말씀과 사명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부여잡고 승리하시기 바라고, 오늘도 주님 앞에 참 영광 돌리면서 멋있는 인생으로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 들으면서 여러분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